356번 문제를 보겠습니다. 오른쪽 그림은 삼각형 ABC의 두 변 ABBC를 각각 한 변으로 한 정삼각형. ADB 정삼각형이래. ADB 정삼각형이래. 그리고 ACE도 정삼각형이래. 그러면 ACE는 이렇게 두 줄로 같은 변의 길이들을 표시를 해볼게. 이렇게 있을 때 다음 중 옳지 않은 것은 이라고 했으니까 결국 합동인 것만 찾을 수 있다면 이 문제 해석은 그리 까다롭지 않을 거야. 근데 우리가 앞에서 했던 문제에서도 마찬가지고 어떤 정삼각형, 정삼각형 또는 정사각형, 정사각형 관련된 이런 문제들은 변의 길이들이 같은 걸 잘 활용해야 돼. 특히 이렇게 정삼각형 두 개가 있으면 이쪽 정삼각형의 한 변과 이 작은 쪽 정삼각형의 한 변을 끼고 있는 삼각형들을 잘 찾는 연습을 하는 거야. 그럼 뭐 있을까? 그리고 이런 보기들도 사실은 적극적으로 활용하면 5번 보기 봐봐. 삼각형 ADC랑 삼각형 AB가 합동인가를 판단해야 되지. 그럼 이거 먼저 보는 거야. ADC랑 AB, 이거 합동일 것 같아. 그래서 나는 삼각형 ADC와 삼각형 ABE를 살펴볼 거야. 자, 그러면 ADC에서 보면 정삼각형의 한 변 AD 있네? C 어디 갔어? 그래서 선분 AD, ADC에서 선분 AD랑, 자, 그러면 삼각형 ABE에서 같은 거 뭐 있지? AD랑 같은 거? ADC에서 AD. 그러면 ABE에서는 어디가 같아? 선분 AB와 같네. 오케이, 좋아. 그리고 삼각형 ADC에서 요 작은 정삼각형의 한 변 AC 있네? 그러면 이 삼각형 ABE에서는 어디랑 같죠? AE랑 같아. 좋아. 자, 그러면 또 두 쌍의 변이 같음을 찾았어. 그러면 이제 우리가 찾아야 될 한 쌍은 나머지 한 변이 같던지 또는 그 사이에 끼어 있는 각이 같던지 이 두 가지 중에 한 가지를 찾아야 돼. 그지? 근데 이 나머지 한 변의 길이가 같은 건 설명하기가 쉽지 않을 거야. 근데 이 사이에 끼인 각 봐봐. 각 DAC로 볼게, 쌤이. 각 DAC로 볼게. 이 DAC에서 보면 각 DAB는 몇 도야, 이거?
이거 몇 도야? 이게 정삼각형이잖아. 60도. 그리고 요 각 BAC를 쌤이 그냥 표시로 이렇게 X 표시로 나타낼게. 그러면 얘는 60 플러스 X를 이렇게 돼. 근데 요 삼각형 ABE에서 보면 여기가 몇 도지? 각 EAC 여기 몇 도지? 얘도 정삼각형이잖아. 그럼 여기도 60도지. 어? 그러면 이게 삼각형 DAC 60 플러스 X. 근데 삼각형 BAE도 60 플러스 E. 이렇게 우리가 같음을 보여줄 수 있어. 60도에서 공통인 각을 더 추가로 갖고 있는 거야. 이렇게. 아! 그래서 이제 찾았어. 삼각형 그러면 ADC는 이제 합동인 거 쓸 때는 반드시 대응된 순서 신경 써서 ABC랑 ADC랑 A가 공통이고 그리고 D랑 대응되는 건 B겠고 그리고 C랑 대응되는 건 E 이렇게 되겠네. 그리고 우리가 보여준 합동 조건은 SAS 합동의 조건을 보여줬어. 자, 그러면 이제 거의 다 이제 보기들은 해석될 거야. 그럼 DCBE, DCBE 이게 합동인 걸 보여줬기 때문에 이제 대응되는 변으로서 같은 거야, 이거. 맞네, 그럼. 그 다음에 각 DAC, DAC 그리고 BAE 우리가 합동인 걸 보여주면서 이미 찾았어. 60에다가 각 BAC를 더한 거. 그리고 선분 AB, 선분 AC 요거 같나? 선분 AB랑 선분 AC 요건 아니네. 요거 아니네. 요게 답은 그럼 3번이네. 그리고 4번 각 ACD, ACD 그리고 각 AEB, AEB 합동인 두 삼각형에서 서로 대응되는 각으로서 얘도 같아. 그리고 합동인 건 우리가 첫 번째로 보여줬어. 그지? 이런 식으로 해서 우리가 옳지 않은 거, 합동인 걸 자꾸 찾는 연습을 해야 돼. 그래서 총 자꾸 5줄로 요거 합동인 걸 쓰는 연습을 해줘야 돼. 실제 풀이들은 이거보다 조금 더 디테일하게 나와 있어. 근데 우리가 쓸 때는 한 요런 정도 5줄만 깔끔하게 쓸 수 있다면 합동 찾는 데 많이 도움이 될 거야.